어, 장마철이라 지금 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밤새 비가 내렸습니다. 음, 차가운 말 한마디, 그리고 남을 배려할지 모르는 사람의 가시 같은 말 한마디는 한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몰아 넣, 넣었고, 반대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깊이 생각하고 위로해주는 사람의 따뜻한 말 한마디는 한 사람의 인생을 아름답고 복된 인생으로 바꿔주시, 주지요. 말 한마디의 힘이 어떤 것인지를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오늘도 벌써 칠월도 중순으로 접어드는 비오는 날이 아침입니다. 또 내일은 더위가 초고조에 달하는 시기로 사람이 더위에 지쳐 엎, 엎드릴 정도로 더운 삼복 가운데 음, 첫 번째 초복이 지났습니다. 덧없이 흐르는 세월 속에 원망할 일이 늘어나고 장마기에 불쾌지수가 높지만 한 주를 시작하는 첫날에 마음 깊숙이 잔잔하게 솟아나는 기쁨을 누리며 남을 배려하는 마음을 늘 잊지 말고 되새기며 모두 함께 행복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행복하려면은 음, 에너바이러스가 되어야 해요. 사람들에게 음, 희망과 기쁨을 주는 사람. 음, 성공학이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열 가지인데 음, 우리가 국회의원을 뽑고 대통령을, 지도자를 뽑을 때 이 열 가지가 있는가 보면 됩니다. 감투를 좋아하고 명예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첫째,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요즘 국회의원들, 대통령들, 장관들을 이렇게 보십시오. 이 열 가지가 있는가? 자기 기준에 두지 말고. 두 번째, 절제력이 있는가? 세 번째, 사리사욕을 차리려고, 챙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정의감이 있는가? 결단력이 있는가?
기획 실천 능력이 있는가? 구약에 나오는 다니엘이 아주 그 총명하고 기획 결단력이 있었죠. 음, 직원이라든가 이웃을 동지라죠. 동지를 감싸주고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발을 닦아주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도 나가서 발을 닦아주라, 봉사하라는 거예요. 남을 섬기라는 거죠. 이런 모습이 있는가? 음, 직원을 가족같이 생각하는 마음, 이런 마음이죠. 매사에 긍정적인, 부정적인 게 아니라 긍정적인, 어려움이 와도 희망을 주고 기쁨을 주는 에너바이러스가 있는 사람. 에너바이러스, 좋은 것을 전달하는 거죠. 그 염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염려를 하지 말아야 됩니다. 저 구름 뒤에 햇살이 있다. 이러고 전진하는 거예요. 저도 우울증이 걸렸을 때는 염려 속에 빠졌다가 우울증 삼 년 앓았습니다. 음, 폭넓은 지식, 이것은 이제 책을 많이 읽고 요즘 좋은 유튜브도 많습니다. 경청, 유튜브 인문학이라든가 책을 많이 읽고 지식을 넓혀야 되겠죠. 음, 또 책임감이, 마지막엔 책임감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책임감이 지나치게 강해서 또 우울증 걸렸습니다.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으라 했는데 항상 내일 일을 걱정하고 오지도 않은 일을 걱정하고 이래서 살았습니다. 예수를 믿는다 하지만 성경에 반대되는 삶을 살다가 제가 우울증도 독하게 걸려봤죠. 음, 이 열 가지를 우리는 앞으로 미래에 음, 나라가 잘 되려면 정치인들이 지금 사료입니다. 음, 맹종하지 마시고 이 열 가지를 합한 이 열 가지가 있는 사람을 우리가 음, 지도자로 섬깁시다. 곡조 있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